안녕하세요. 상선약수입니다. 구독자분께서 녹음이 잘 안된다고 하면서 질문을 주셨습니다. 오늘은 피씨에서 마이크로 녹음을 할 때 잘 안될 경우 어떠한 문제점들이 있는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윈도우 십에서 마이크 녹음이 안 될 때 여러가지 문제점이 있을 수 있는데, 그 중에서 첫 번째가 마이크가 동작하지 않아서 녹음이 안 된다. 물론 마이크 상태는 물리적으로 정상인데 컴퓨터 시스템에 어떤 문제가 있어서 안 된다. 자, 이럴 경우에 어떻게 해야 되느냐. 자, 두 번째, 녹음을 할 때 녹음은 되는데 소리가 울려서 정상적인 음이 나오지 않는다. 또 세 번째, 녹음이 되긴 되는데 소리가 작아서 키울 필요가 있다. 또 너무 커서 음이 찌그러진다. 자, 이럴 때는 자, 음을 줄여야 되겠죠. 자, 이럴 경우에 어디에 가서 어떻게 줄여야 되는지. 자, 네 번째, 자, 피씨에서 녹음을 하려면 자동으로 되는 게 아니라 녹음기라고 하는 프로그램, 즉 앱을 설치해서 실행을 해야 되는데, 자, 윈도우 십에서는 기본적인 앱이 들어 있습니다. 녹음기라고 하는. 또 외부에서 프로그램을 다운받아서 사용할 수도 있는데, 우리가 가장 많이 사용하고 사용하기에 편리한 것이 곰 녹음기라고 하는 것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 곰 녹음기는 어떻게 사용하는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첫 번째로, 자, 마이크가 동작하지 않을 때, 마이크로 녹음을 하려면 마이크를 사용해야 되는데, 우리가 흔히 쓰는 마이크를 살펴보면, 자, 첫 번째 헤드셋. 자, 레시버 기능과 마이크가 같이 달려져 있죠. 지금 여기 마이크가 달려 있고요. 그 다음에 여기 리시버가 여기 들려 있습니다. 이렇게 두 가지 기능을 같이 하는 것들이 있고, 자, 그 다음에 이제 무선 마이크를 사용할 수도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우리가 감도를 높이기 위해서 지향성 마이크를 사용할 수도 있습니다. 자, 지향성은 어느 한 방에서 오는 소리만 잘 감지가 되고 나머지 다른 방에서 오는 것은 자, 잘 들리지 않도록 만든 것이 지향성 마이크입니다. 또 우리가 흔히 쓰고 있는 스탠드 마이크도 있습니다. 자, 이렇게 여러 가지를 다 사용할 수가 있는데요. 자, 그럴 경우에 보통은 케이블이 두 개로 되어 있어 가지고, 자, 하나는 리시버용, 하나는 마이크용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요즘에 노트북에는 단자가 하나밖에 없는, 오디오 단자가 하나밖에 없는 것들이 있습니다. 자, 그런 경우는 우리가 사극 단자라는데 이렇게 하나를 끼워 넣게 되어 있습니다. 자, 이런 경우에는 자, 마이크나 헤드셋 사극 단자가 들어가 있는 마이크를 자, 사야 되겠죠. 그렇지 않은 경우는 지금 여기에서 보는 것처럼 자, 노트북 호환 사극 단자 케이블이 있습니다. 또는 사극 단자 젠더가 있습니다. 이걸 사서 같이 연결했으면은 자, 옛날 것이라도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첫 번째로 마이크가 동작하지 않아서 자, 녹음이 되지 않는다. 이럴 경우 자, 물리적으로 마이크는 정상인데 안 된다, 이런 경우죠. 자, 이럴 때는 어디를 체크해야 되느냐? 자, 여기에 시작 버튼을 눌러서 설정. 자, 여기 들어가면 쭉 하면 개인정보가 있습니다. 자, 개인정보 클릭. 지금 개인정보 클릭해서 왼쪽을 쭉 훑어보니까 마이크라고 하는 것이 있습니다. 그래서 마이크 클릭. 자, 그러고 오른쪽을 보면 여기 마이크가 켬으로 되어 있습니다. 자, 지금 보면 앱에서 마이크에 액세스하도록 허용. 자, 프로그램에서 마이크를 사용할 수 있도록 만들어 줘야 되는데 지금은 켬으로 되어 있으니까 사용이 가능하다는 얘기입니다. 그런데 만약에 여기를 눌러서 끔으로 해주면 이때부터는 마이크가 동작이 되지 않습니다. 왜? 앱에서 허용을 하지 않았기 때문이죠. 자, 이렇게 여기가 켬으로 되어 있으면 마이크를 동작시킬 수가 있고, 끔으로 되어 있으면 자, 마이크가 동작되지 않습니다.
자, 두 번째는 녹음 시 녹음을 할 때 소리가 울려서 나옵니다. 자, 이럴 경우에 어떻게 하느냐. 자, 지금 녹음 소리 들으시죠? 어떻게 들리세요? 지금 울려서 나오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울려서 나오는 것은 무엇 때문에 이렇게 울려 나올까요? 자, 이것도 자, 마이크 상태는 정상인데 지금 시스템에 어떤 문제가 생겨서 이렇게 나오는 거죠. 자, 지금은 다시 정상으로 나오죠. 자, 그럼 어떻게 설정이 잘못됐으면 이렇게 나오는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럴 경우는 자, 여기 오디오, 즉 스피커 표시가 있는 곳에 마우스를 갖다 대고 오른쪽 버튼을 누릅니다. 자, 이 중에서 소리, 자, 소리 클릭. 자, 그럼 소리창이 뜨게 되는데 이 소리창에서 재생, 녹음 여러 가지가 있는데 그 중에 녹음 클릭. 자, 여기서 지금 현재 동작이 되고 있는 이 마이크가 이거네요. 자, 여기를 클릭하고 속성 클릭. 자, 속성 창이 떴는데 이때 수신대기 클릭. 이 장치로 듣기가 지금 클릭이 안 돼 있죠. 자, 정상입니다. 그런데 이걸 클릭을 해서 자, 적용을 한번 눌러보겠습니다. 확인. 자, 지금 어떻게 들리세요? 울려서 들리죠? 자, 이렇게 자, 녹음에 자, 여기에 체크되어 있으면 이렇게 울려서 들리게 됩니다. 자, 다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자, 속성 클릭, 수신대기, 자, 이 장치로 듣기. 자, 클릭된 것을 다시 한번 눌러서 지우고요. 적용, 확인. 자, 정상대로 나오죠. 자, 이렇게 잘못 체크가 됐을 경우에 울려서 나올 수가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또 한 가지 어떤 다른 문제점. 자, 여기 스테레오 믹스를 가동할 수도 있는데 지금 스테레오 믹스도 동작하고 있네요. 자, 여기서도 문제가 있을 수 있어요. 자, 속성을 한번 눌러보겠습니다. 자, 수신대기. 자, 저기도 보면 이 장치로 듣기. 자, 여기를 클릭해 보겠습니다. 클릭. 적용.
자, 없어졌죠. 자, 이렇게 만약에 스테레오 믹스에서도 여기에 체크가 되어 있으면 이렇게 쫘르르 하는 소리가 들릴 수가 있습니다. 이럴 경우에 당황하지 마시고 여기를 찾아가지고 자, 체크를 없애주시면 정상으로 돌아올 겁니다. 자, 이렇게 해서 확인. 자, 녹음의 수신대기. 자, 여기를 체크해 주시면 된다는 거. 그 다음 세 번째, 녹음 음량 조절하기. 자, 정상대로 되는데 소리가 너무 작거나 또 너무 커서 찌그러진다. 자, 이럴 경우는 자, 똑같이 아까처럼 자, 여기를 오른쪽 버튼 누르시고 소리, 자, 녹음. 자, 똑같이 아까처럼 여기 누르시고 속성. 자, 이번엔 수준. 약간 수신대기였었는데 이번엔 수준을 클릭합니다. 자, 그러니까 자, 마이크인, 자, 여기 두 가지가 있습니다. 마이크 수신 감도를 얼마로 할 거냐. 자, 최고가 백 퍼센트고요. 자, 이렇게 높이고 낮추고 할 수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높이고 낮추고 가능하고요. 그 다음에 너무 작을 경우는 자, 증폭을 시킬 수가 있습니다. 위에 거는 들어온 신호를 백 퍼센트에서 감쇄를 시키는 거고요. 밑에 있는 마이크 증폭은 들어오는 게 작을 때 증폭을 시키는 겁니다. 그래서 영 데시벨 증폭이 전혀 안 될 경우, 자, 이십, 그 다음에 삼십, 자, 이렇게 세 단계로 조정할 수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놓고 적당한 곳에 여러 번 해보시면 아마 알 수 있을 거예요. 자, 이렇게 하고 확인 누르면 내가 원하는 음량으로 녹음을 할 수가 있을 겁니다. 자, 이렇게 해서 가능하고요. 자, 그 다음에 네 번째, 녹음 앱 사용하기. 자, 녹음 앱은 외부에서 다운받아서 설치하는 것, 또 윈도우 십에 기본으로 들어있는 것. 자, 우선 윈도우 십에 들어있는 것부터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때는 여기서 이렇게 찾아낼 수도 있는데, 자, 불편하니까 여기 검색창에 가서 검색을 누르시고 여기에 녹음기라고 칩니다.
자, 그랬더니 음성 녹음기 앱이 떴죠. 여기를 클릭. 자, 지금 이게 녹음기 화면입니다. 여기에 보면 마이크가 있죠. 이 마이크를 클릭하면 지금부터 녹음이 시작되는 거고요. 요거는 재생 버튼입니다. 녹음이 된 거를 재생하는 거. 자, 일단 녹음을 해보겠습니다. 자, 그러면 자, 클릭. 자, 지금 녹음이 되고 있죠. 자, 지금 그 음량에 따라서 커지고 작아지고 좀 녹음이 되고 있다는 얘기입니다. 이게 움직인다는 것은. 자, 마이크를 테스트하고 있습니다. 녹음이 잘 되고 있나 확인하겠습니다. 자, 중지하려면 여기를 누르면 중지가 되죠. 자, 녹음 중지 클릭. 자, 녹음이 중지가 됐습니다. 자, 재생을 해보겠습니다. 자, 지금 녹음이 되고 있죠. 자, 지금 그 음량에 따라서 커지고 작아지고 좀 녹음이 되고 있다는 얘기입니다. 이게 움직인다는 것은. 자, 마이크를 테스트하고 있습니다. 녹음이 잘 되고 있나 확인하겠습니다. 자, 중지하려면 여기를 누르면 중지가 되죠. 자, 녹음 중지 클릭. 자, 지금 녹음이 된 것은 요겁니다. 요거. 자, 그럼 이 녹음이 된 것이 어디 파일로 저장이 돼 있어야 되는데 지금 그 파일의 이름은 녹음사로 저장이 되어 있습니다. 자, 녹음사로 저장이 되어 있다. 그 어디에 녹음되어 있을까요? 자, 거기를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자, 탐색기 누르시고요. 여기에서 document, 우리가 문서죠, 문서. 자, 문서 클릭. 그러면 소리 녹음 파, 여기 폴더가 있고요. 지금 녹음사, 이거죠. 자, 여기를 클릭해 보겠습니다. 자, 지금 녹음이 되고 있죠. 자, 지금 그 음량에 따라서 커지고 작아지고 좀 녹음이 되고 있다는 얘기입니다. 이게 움직인다는 것은. 자, 마이크를 테스트하고 있습니다. 녹음이 잘. 자, 이렇게 지금 녹음된 게 저장되어 있습니다. 파일로. 자, 여기를 찾아서 이렇게 실행할 수 있고, 자, 그 다음에, 자, 잠깐 보시면 다시 한번 녹음기를 들어가 보겠습니다. 아까 어떻게 했죠? 예. 여기에서 녹음기. 자, 지금 녹음이 되고 있죠? 자, 지금, 자, 여기 중지, 일시 중지. 자, 그 다음에 요거 지울 수도 있고요. 그 다음에 요거 자르기. 필요한 부분만 잘라낼 수가 있습니다. 또 공유할 수도 있습니다. 자, 이름을 변경할 수도 있고요.
자, 자세히 보기 눌러서 마이크를 설정을 할 수도 있습니다. 자, 이렇게 여러 가지 할 수 있는데 그건 자, 각자 해보시면 되겠고요. 자, 자르기는 자, 이렇게 이 중에서 어디 부분까지 이렇게 잘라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런데 이것이 자르는 것이 제가 눈으로 보이지 않아서 좀 불편한 점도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런 것들을 좀 편하게 쓰기 위해서 외부의 것을 다운받아서 쓸 수가 있습니다. 자, 지금 여기에는 곰 녹음기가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곰 녹음기는 곰랩이라고 하는 곳에 가서 무료로 다운받아서 설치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럼 여기서도 설치가 되어 있으니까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자, 곰 녹음기. 자, 바로 나오네요. 자, 자, 지금 여기에도 마찬가지로 마이크가 들어가 있습니다. 그런데 여기서는 지금 여기를 보셔야 돼요. 우선 들어갈 때 여기에 마이크로 녹음을 할 건지 피씨 사운드, 컴퓨터에서 나오는 소리를 녹음할 건지 두 개 중에 하나를 선택을 해야 됩니다. 자, 우리가 마이크 녹음할 거기 때문에 이렇게 하면 피씨가 녹음된 거고요. 자, 이렇게 했을 경우 마이크로 녹음을 한 겁니다. 자, 마이크 녹음 때는 자, 이게 지금 소리에 따라서 변동이 나오죠. 자, 녹음해 보겠습니다. 자, 지금 녹음이 되고 있습니다. 여기 보면 녹음되는 파형들이 나오고 있죠. 이렇게 녹음이 되고 있다는 것을 우리가 눈으로 볼 수가 있습니다. 지금 여기에도 이렇게 녹음이 된다는 것이 나오고 있죠. 자, 녹음이 끝나면 이게 녹음 중지 버튼입니다. 클릭. 자, 저장을 할 거냐? 아, 다음부터 표시하지 않고 자동 저장. 자, 여기를 체크해 놓으면 끝날 때마다 자동으로 저장이 된다는 얘기예요. 자, 새로운 녹음 공육으로 저장이 되겠습니다. 저장. 자, 이게 저장되는 거죠. 자, 이걸 클릭해 보면 지금 여기에 재생 버튼이죠. 자, 지금 녹음이 되고 있습니다. 여기 보면 녹음되는 파형들이 나오고 있죠. 이렇게 녹음이 되고 있다는 것을 우리가 눈으로 볼 수가 있습니다. 지금 여기 자, 이렇게 중지할 수도 있고요. 자, 그런데 여기서 재미있는 것은 요거. 자, 여기를 클릭하면 편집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한번 눌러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파형이 보이죠?
자, 그래서 이 파형이 보이는 것들은 우리가 지금 이 여기서 여기까지는 지금 무음 상태입니다. 자, 지금 시-, 이게 플레이. 자, 아무것도 안 나오죠. 여기부터 나오죠. 지금 녹음이 되고 있습니다. 여기 보면 녹음되는 파형들이 나오고 있죠. 이렇게. 자, 중지. 자, 이렇게 파형의 크기에 따라서 이렇게 나오는 것을 볼 수 있으니까 귀로만 들어서 확인하는 것이 아니라 시각적으로도 확인할 수가 있다는 겁니다. 자, 그 다음에 또, 자, 이렇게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만 내가 필요하다. 이럴 경우는 이렇게 선택을 하고 요것만 추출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여기 보면 남기고 자르기. 다시 말하면 요 부분만 남기고 나머지는 잘라내겠다는 얘기입니다. 자, 그 다음에 이건 또 뭐냐? 이 부분만 잘라내겠다. 그럼 예를 들어서 요렇게 여기 무음이죠. 소리가 안 없는 겁니다. 이럴 때는 여기를 자르기 하면 없어졌죠. 여기도 마찬가지입니다. 자, 이렇게 해서 요만큼을 여기 누르면, 예, 잘라서 버린 거죠. 자, 이렇게 필요 없는 부분들을 잘라서 버릴 수가 있고, 내가 또 필요한 부분들만 자, 이렇게 선택을 할 수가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이렇게 했다. 그러면 남기고 자르기 클릭. 자, 아까 이 부분만 남기고 나머지가 잘라낸 거죠. 그리고 이것만 따로 저장을 할 수 있다는 거죠. 그러면 이름이 공육, 또 이름을 바꿔서 저장할 수도 있고요. 자, 지금 여기에 공육은 여기 또 있는데 또 나왔으니까 이름을 바꾸면 되겠네요. 자, 다시 자, 이렇게 해서 저장. 자, 기본적으로 제공하고 있는 것보다는 사용하기가 훨씬 편리합니다. 그래서 저도 곰 녹음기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자, 자세한 것은 나중에 녹음하는 방법에 대해서 별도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오늘은 마이크로 피씨에서 녹음을 할 때 잘 안되는 문제점들이 어떤 것들이 있느냐, 이런 것들에 대해서 살펴봤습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버튼 눌러주시고 알림 설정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아울러서 댓글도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강의 내용 잘 보셨나요? 만약 도움이 되셨으면 아래 좋아요 버튼 한 번씩 눌러주시고 구독 버튼 클릭하시면 새 동영상 빨리 배달됩니다. 다음에 더 알찬 강의로 보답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